아, 그나저나 저 이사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어제 제가 집 계약을 하고 도저히 못 살겠는 거예요. 모든 게 다 들리는 데다가 양집에서 싸우기만 하는 소리 다 들리고 그 양쪽 집뿐만 아니라 그 다른 데 싸우는 거 다 들리거든요. 방음이 잘 안 되나 봐요, 여기가. 그래서 남편이랑 집을 알아봤어요. 아파트인데 이사 가는 곳은 40평이에요. 40평이고 방이 4개가 있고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집 계약을 하고 왔어요. 이번 달 안으로 이사 갑니다. 진짜 미치겠어요. 설아가 이것 때문에 계속 깨고 울고 잠도 깊게 못 자고 이게 이 옆집에서 계속 싸우는 것도 떠나서 일단은 옆집에서 양옆에서 이제 개를 두 마리씩 키우거든요. 개가 두 마리씩 키우니까 계속 개가 짖는 거예요. 새벽에도 짖고 그냥 뭐만 해도 짖고 이러니까 미쳐버리겠어요. 근데 그 짖는 소리가 안 들리면 상관없는데 들리니까 못 견디는 사람이 나가야지 뭐 어쩌겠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옆집에서 있잖아요. 밥 먹듯이 싸웁니다. 여러분들 부부싸움을 밥 먹듯이 해. 그리고 폭력적으로 싸우나 봐. 물건을 부수지, 문을 콱콱 부수지, 문을 콱콱 때리지, 여자가 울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나지. 그러니까 개들도 같이 짖지. 여러분들 얼마나 미치겠어요. 방송으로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는 개를 키우지 말아라. 왜냐면 이게 방음이 안 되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다, 키우지 마라 그랬는데 계속 다들 몰래 키우는 거지. 짐승을 좋아해서 키우는 건 상관없는데 뭐 키우게 되어 있는 것까지 키우는 것까지 그렇다 치지만 이게 너무 있잖아요. 너무 심각하니까 조그만 이제 발자국 소리만 내도 개가 웰웰웰 짖거든요, 여러분들. 그것도 그 창문으로 막 뛰어와가지고 그럼 지나가다 우린 깜짝깜짝 놀라 에이 씨발 씨발 이런다니까. 새벽 3시에도 짖지, 새벽 2시에도 짖지, 새벽 4시에도 짖지. 아, 그냥 우리가 떠날 겁니다. 우리가 꺼져줘야지 뭐. 이 양쪽에서 딱 낑겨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딱 중간에 낑겨 있는데 양쪽에서 싸우는 거야. 양쪽에서 계속 부부싸움을 하고 개들 두 마리씩 키우거든, 양쪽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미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떠납니다. 애기가 욕 들으면 안 되는데 뭐 지금은 딱히 뭐 알아듣지 않으니까 나중에 뭐 언제든지 욕은 배우겠죠. 이제 나이 먹고 사회생활 하고 이러면 또 애들끼리 학교 다니고 이러면 욕은 분명하게 배우는데 일단은 부모 마음은 이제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고 좋은 것만 들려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애기 앞에서 싸우는 것도 부부 사이에 되게 조심스러워 하거든요. 막, 뭐 하지 말랬지, 열받게 하지 마 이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데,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싸워봤자 소용이 없는 게 방음이 안 되니까 옆집에 싸우면은 쌍욕하면 싸우면은 그게 다 들려요. 그래서 이번에 집을 보고 온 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 일단 방음이 있잖아요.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리고 아파트가 새 아파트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세련됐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사고가 안 날 것 같아요.
이게 들어가는 입구에 비밀번호가 막 복잡하게 막 이렇게 누르고 들어간 다음에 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 엘리베이터로 가면 그 우리가 문 이제 비밀번호 들어가는 거지. 아파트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갑니다, 여러분들. 집은 비어 있고 지금은 일단은 입주를 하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그 청소 거기 좀 전화해가지고 청소해주는 사람들이 오면은 싹 다 이제 청소를 해줄 거예요. 이게 막 집 자체는 되게 깔끔하고 새로 지은 거라서 막 엄청 어지러운 건 아닌데 전에 살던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너무 더럽게 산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한 청소하는 사람을 한 3명 정도 부를 생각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구석구석 모서리 싹 다 깔끔하게 그냥 청소해주니까 그렇게 해서 부르기로 했어요. 불러가지고 이제 청소를 해주면 그리고 나서 우리가 들어가야지. 새로 갈 집 몇 평이에요? 40평이요. 쓰잘데기 없이 방이 4개나 있어요. 거실도 개 크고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좋은 게 화장실이 요즘에는 거의 뭐 30평부터는 화장실이 다 2개씩 있잖아요. 화장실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어쨌든 빨리 이사가고 싶습니다. 빨리 떠나고 싶어요. 다다음 주쯤에 짐을 다 옮기고 갈 생각이에요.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버렸으니까. You're my heart shaker, shaker. 놓치기 싫어. You're my heart shaker, shaker. 바보처럼 안 기다려. 내가 말할래 반해버렸다고. 네가 맘에 든다고.